안녕하세요, 여러분. AI 기술의 현재와 미래를 쉽고 재밌게 풀어드리는 채널 AI Insight Korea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할 호스트 이민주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재민입니다. 민주 씨, 혹시 최근에 AI가 인간 일자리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듣고 계신가요? 조금 낯설 수도 있지만 중요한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오호, 어떠한 변화요?
이코노미스트 타임즈 보도의 클라나 사례를 보면 AI assistant가 고객 서비스 인력 800명의 업무량을 대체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걸로 모든 게 끝난 건 아니랍니다.
800명이라니, 와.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닌 거죠.
맞아요. 덴마크 연구에선 AI 도입이 생산성, 임금, 근로시간에 큰 변화 없이 운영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일부 감원이 있었지만 다시 채용하거나 AI 성능에 따라 보류된 사례도 있었죠.
그렇다면 어떤 직군이 더 위험한가요?
UN ILO 보고서에 따르면 여성 일자리가 AI에 더 취약해요. 여성 직장의 9.6%, 남성은 3.5% 정도가 AI 영향권이라네요. 거의 3배 차이네요.
충격적이에요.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Z세대가 불안 속에 블루칼라 기술직으로 전환 중이라고 말했어요. 학생부 채용 대신 건설, 조경 같은 직종에 주목하고 있다고요.
학위 중심 문화에서 직업 실무 중심으로 시대가 확 바뀌는군요. PEW 조사에 따르면 사무직 중 73%, 언론인은 59%, 공장 노동자 67%가 내 일자리가 위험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화이트 칼라 직종이 더 위협받고 있군요. AI가 문서 요약, 데이터 분석 같은 업무를 잘 해내니까요. 학술 연구에 따르면 AI는 업무를 완전히 대체하는 것보다 보완하는 방식이 많다고 해요. 일부만 대체되고 나머지는 여전히 인간이 담당한다는 거죠.
결국 AI는 협력자, 조력자 역할이네요.
ILO NASK 지수에 따르면 전 세계 25%의 직업이 생성 AI 영향권에 있다고 합니다. WEF는 향후 5년간 900만 개 일자리가 사라지고 1,900만 개의 일자리가 생길 것이라고 전망했어요.
기회와 위기가 동시에 오네요. 누가 그 파이를 어떻게 나누냐가 중요해요.
재교육, 직업 전환 훈련이 필수입니다. WEF 보고서에서 기술 재학습, upskilling이 강조되고 있어요. AI 협업 역량, AI literacy, 윤리 감수성 같은 스킬을 키워야 합니다.
정부와 기업이 중심이 되어 사람에게 무기를 장착해 줘야겠네요.
오늘의 요약. AI가 일자리를 바꾸고 있지만 아직 대량 실업의 위기는 아니에요.
중요한 건 성별 격차, 세대 대응 전략, 직종별 변화, 그리고 재교육 준비입니다. 다음 시간엔 AI 윤리, 감정, 창작 이슈로 찾아뵐게요. 어떠셨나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도 기대해 주세요.